아니 이거 설계도 기가 막히고 그럼 여기서라도 반대편에서라도 뭘 하고 싶은데
예.
그렇죠. 근데 이게 투에이디라.
이미 오 와!
정면 이걸 킬이 일대 이 상황에서
요 난리 났는데요. 이러면 위 아래가 동시에 터져서
여기서 오 체력이 토스.
오.
그래도 젤리가 있긴 있는데
예.
근데 이게 크산테가 변신 모드라.
그렇죠. 그래서 서쪽 서쪽부터
젤리를
하나 잡고 두 개, 세 개.
그다음에 두 개 북쪽 두 개, 그다음에 나 있기 때문에 친구 싸움이 중요한
어우, 예, 날아가는 걸.
어 이거 이번에 가다가 아이고 아이고
예.
또
회장이 다시
어?
예, 아니 이거 또, 또
어 이거 어 이거
착하게 위 오른쪽 아래
이번에 오른쪽부터 아래
타워
예.
옆.
이번에 방향으로 예.
타워 타워가 있단 말이야.
어.
어, 아니 킬! 어, 또 킬!
네, 어,
예, 그래서 지우고자
으아, 웨이브라도
아 이러면은
했는데 D D D D
이러면은 달려들고 있습니다. 킬!
없어졌거든요.
토스!
그냥 휘적기, 휘적기, 휘적기,
오너! 예!
쫓아가면서 D
휘적기, 이래 휘적기.
여기서 프렛!
예.
아, 이거
거든요.
이미 격차 난 상황이고요.
예.
여기서 뭐 솔킬이 나오거나 그러기도 쉽지 않을 테고요.
물론 제이스가 점멸이 없어서
블라고 예, 어, 토스!
상황에서 오
예, 점멸 없을 때 조심 좀 해야
어, 이거
세게
되거든요.
어, 토스
섰는데요.
예.
이후에 아, 기구사!
이거 교체하다 먼저 돌아갔어. 기
기구사! 기구사!
답은 일 대 일이었잖아요. 아, 캐년 겁니다.
오, 좀 위험하게 끌려왔는데요.
여기로 왜 왔어요? 여기로 왜 데리고 왔어요? 여기 왜 데리고 왔어요? 길은 이렇게 킬!
인 매번 박 매번요?
솔로 킬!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리엔즈를
설마 리엔즈가
아, 근데 이거
두두가 잡고
죽어도
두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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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가
다음요. 앞에를 앞에를 앞에를
페이즈가 빠지고 페이즈가 잡았어요.
앞에를 잡았어요.
불곰 잡았어요. 불곰이 잡았어요.
아니 이게 불
그리고 캐년까지 구두.
아니 이거 그러면 기인도 기인도 와 아니 이걸 무슨
어? 기? 어?
아니 아니 이
기인이 한번 두두가 한번
안기를 잡고
그러면 남은 건 두두와 빈
우주 싸며 예,
두두대기
두 남자의 대결.
야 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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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기전 와 누가 진짜냐?
솔방울 탄창 넘어와요.
아 여기는 일 대일.
한타 한다는 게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이미 이쪽은 상성관계가 끝나서 아, 너무 힘들어요 두두 입장에서.
네, 라인전 단계도 아니고, 어! 네. 또, 또 상성 잡혔죠, 이거!
아 이거 아,
누가? 예!
아제르가 찌르고는 있는데
이게 또
어, 예.
어 전멸 소모 하나하나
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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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멸
그러면서 용으로 꺾어?
큽니다.
기인이
어, 근데 이게
어 떨어져
달려듭니다.
아니, 그 자체가
아니
기인이 달려들어요.
이상하네요. 이상해요.
기인이 달려듭니다.
기인이 이상해요!
아니 기... 같아요.
네. 아래쪽 빠른 개구로 일단 뭐, 앞에를 전면은 뺐습니다. 근데 기도 위에 위쪽!
그러면 타이밍이 우디르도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체력 별로 없지 않았어요, 그죠?
네. 딱! 예, 이거는 잡을만 하죠.
아, 네!
예, 때리며. 어차피 너 못 도망가잖아. 예.
모가를 잡자, 모가를 잡자, 모가를
오
아니 아니 아니
잡자, 모가를 잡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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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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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이게
또 잘 활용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어쨌든 리드하는 것까지는 젠지는 좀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리드가 얼마만큼 유지되면서 큰 폭으로 리드할 수 있냐가 중요한 거겠죠?
어, 딜교환 각 한번 호호.
오.
서로 한번 맞서 싸웠고요. 이게 정글 턴상 원래 바이가 아래 있어야 되는데 위로 왔거든요.
오.
어, 또 한번 세게.
점멸로 어어어어 어, 네.
도라니, 도라니.
근데 이게 바이가 왔어요.
어, 네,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그러다가
이야. 그리고 일단 뒤로 들어갑니다.
헬리오스를 이거 밀고 들어가서 오늘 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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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교환 교환됐어요.
딜라시 뛰었고요. 헬드병. 근데 다시 들어간다.
상황에서 버티면서
제카까지.
아, 근데 이게 아직은 조냐 타이밍에 딜이 좀 모자랄 수 있고요.
나머지는 다 실패했습니다.
렉사이 체급 일단 그래도 우르고
그래서 하나
우르고 살아먹었습니다.
우르고
근데 모르는 뽑기.
우르고 살려줍니다. 여기서 경기를 잡아내봤습니다.
와, 여기서
젠지.
아니 젠지.
이러면 이제 나머지 어떻게 어떻게 나가요?
어, 아, 그래서 아니 마, 마음 급해져서 그래요 이게.
아, 따로 썼습니다.
베인, 베인 일단 아래로 돌파.
일단 위아래 따로따로.
예.
든든히 한번 치고는 있습니다.
아니 아니 베인이
베인, 베인, 베인.
하나방에.
아!
기인이 갈아버렸어요.
베인이 살아서 디피에스를 뽐내줘야 되는 게 농심 레드포스 조합인데 이러면 밀립니다.
근데 실비도 떴습니다. 이러면 더블 킬 만들었고요.
밀립니다. 밀립니다. 그냥 밀려요.
뒤돌파 갑니다. 빨아들이면서 지우가 그대로 사라집니다. 트리플 킬.
Triple kill!
야,
젠주아니도 한 바퀴 돌아서 저기 어.
뒤로 이동했습니다.
어, 지금 당장 뭉치는 것보다는 코르키의 성장을 우선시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내렸고요.
이거 그냥 길 막는 거예요. 그냥 길 막고 궁 깔고.
어, 그냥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어, 네, 일단 위쪽으로
그런데
그래도 탈출.
빠져나갔죠.
아니 기인이
어, 근데
심지어
일단 택시를 제대로
뒤로
선물도 하나 데리고
불렀고,
들어서 시안이 시안 쪽으로 일단 뒤를 한번 접었습니다.
왔는데요. 네. 여기서 시간을 잘.
어 그래서
아래로 오고 있습니다. 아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리엔즈가 체크합니다.
일단 기인을 밀어 넣어서 바론을 끼고 어지러운 구도를 만들어야
어, 네.
근데 앞으로 뛰었고, 근데 아칼리가 지금
돼요.
뒤에 뒤에 크램
궁을 들고 있는 상태로 뒤를 묶고 있어서요.
기인이 버텼고,
기인이 일단 앞라인 최대한 휘어주죠.
근데 앞쪽에서 기인이 지금
그냥 기인이 이동하면서 어, 잡았어요.
그러면서 잡았고요.
아칼리를 기인이 아칼리를 잡았어요.
젠지.